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메트로시티 여성 지갑. 훌륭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A, S와 보증서 제공으로 더욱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생일 선물로도 최적. 4위입니다. 메트로시티 반지갑은 퀄리티가 뛰어나고 보증서와 A, S 서비스 제공으로 믿음직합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3위입니다. 메트로시티 여성 지퍼 반지갑은 우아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선물로도 완벽합니다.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메트로시티 반지갑 M211WO0921Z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메트로시티 여성 3단 반지갑이 실물로도 아름다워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용적인 수납 공간과 예쁜 디자인이 돋보이며 졸업 선물로도 적합합니다.